하나님 하나님 고맙습니다.
아멘.
예수님 예수님 고맙습니다.
아멘.
아, 이렇게 또 천국잔치 벌리게 하여 주셔서 함께 함께 서로 교제하라, 서로 거룩한 입맞춤 나누라 하셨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서로 나눴습니다. 부족한 것은 주님이 십자가 앞에 가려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떨리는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작은 물질을 아버지 하나님 드렸습니다. 이 물질이 드려지는 곳곳마다 주님의 놀라운 향기로움이 만, 정말 아버지 동서남북으로 방방곡곡으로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인간의 더러운 향기는 주님께서 가려주시고 막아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드려진 아버지 놀라운 아버지 손길마다 더욱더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물질이 마르지 않게 하시고 돈이 마르지 않도록 더욱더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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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못 드린 손길도 동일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넉넉하시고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 감화내주 교통하심이 사랑교회와 사랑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김영복 목사님 머리머리 위에 또 아버지 그 사모님 조기자 아버지 우리 사모님 머리머리에 가족들 머리머리 위에 이 지역에 주님을 알고 있으나 주님을 믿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 불쌍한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노원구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 주민들 머리머리 위에 또 우리 야베스 부흥 선교에 더욱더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는 그 은혜와 지경을 넓혀주시는 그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지금으로부터 영원 영원 영원까지 함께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